안녕하세요, 김턴입니다. 오늘도 코인 얘기를 계속 해볼까 하는데요. 아, 또 코인? 이 코인충 뭐 이럴 수 있는데, 하기 전에 아마 제가 촬영하는 날이 오월 이십일일인데 제가 생각하기에 내일 이 슈카월드에 이 내용이 나올 거라고 예상도 합니다만 맞을지는 모르겠네요. 우리 슈카님도 관심을 가질 만한 사안, 한나 코인충들만 관심 있을 사안이 아니다 라는 건데, 오늘의 주제는 그래서 바로 테더입니다. 테더, 이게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의 원조격 되는 놈입니다. 말하자면 유에스티의 조상뻘이죠. 선배격. 그리고 덩치도 훨씬 큽니다. 스테이블 코인 이젠 다 아시겠지만 달러로 갖고 있으면 여러모로 코인충들이 다루기에는 불편하니까, 그래서 일 달러를 주면 언제든 일 달러로 바꿔주는 코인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게 아주 편리한 거죠. 물론 테더사의 약관을 읽어보면 일 달러는 일 테더로 바꿀 수는 있지만 이것이 일 테더가 일 달러를 의미하지는 않는다라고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법적인 문제를 피해가기 위함이 아닐까 싶은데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테더의 이 화폐 기호는 투그릭이라는 몽골 화폐 기호인데요. 이거는 왜 도대체 몽골 투그릭이라는 기호를 쓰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어쨌든 달러는 거래할 때 좀 불편하잖아요. 예를 들면 내가 외국에 있는 누군가에게 달러를 보낸다 그러면은 당장 어떻게 보내지, 하지만 테더는 바로 어, 지갑 주소 보내봐 하면은 수수료도 싸고 바로 보낼 수 있으니까 좀 편리한 면이 있죠. 나만 편리한가? 근데 이거는 코인충의 관점이에요. 코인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테더로 보낸다 그러면 지갑을 만들고 하여간 별의별 짓을 해야 되니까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코인충들끼리는 편하다. 어쨌든 테더는 거래소로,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업비트에서 빗썸으로 이렇게 송금할 때도 규제도 없고, 두 번째로는 프로그램으로 돼 있으니까 코드로 짜여져 있으니까 DeFi 같은데 예치도 가능하고, 세 번째로는 해외 거래소는 대부분 이 테더를 중심으로 코인끼리 바꾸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거래할 때도 꼭 필요하고, 그래서 이 수요가 좀 있다. 근데 뭐 몽골 투구릭에다가 난데없는 테더 이야기냐? 왜냐면 최근 이 테더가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러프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어차피 코인충들 아니시면 관심을 그렇게까지 크게 안 가지셔도 됩니다. 이게 뭐 실물 자산에 충격을 줄 정도 사이즈는 아닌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 뭐 흔들린다고 해서 꼭 무너진다라는 건 아니지만 물론 테더가 안 무너진다고 생각하는 게 가능성이 훨씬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베팅한다면 저도 안 무너진다는 쪽에 베팅을 할 것 같습니다만, 이게 무너진다면 엄청난 사태, 말하자면 UST 루나 사태가 핵폭탄이 터진 거다 라고 한다면 테더 사태는 소행성 충돌, 이 코인판은 다시 다 공룡 쥬라기 마을로 돌아가는 정도로, 혹은 뭐 포켓몬스터 다시 태초 마을에서 시작하는, 처음부터 리셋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볼까요? 루나 사태로 인해서 코인 마켓 캡 기준으로 사백조에서 오백조 원 정도의 전체 코인 시장의 시가총액이 날아갔습니다. 루나가 대략 시총이 잘 나갈 때 오십조 원 정도 했고 폭락 직전에 삼십조 원 정도 했는데요. 이게 엄청난 크기죠. 정말 규모가 큰데, 루나의 본체라고 할 수 있는 UST, 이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이 약 이십사조 원 정도였습니다. 이게 뭐 저울 같은 거니까 두 개가 뭐 연동된다고 보니까 이게 딱 단순하게 합산하기는 좀 어렵지만, 루나와 유에스티의 시총이 날아갈 때 이 코인 시장의 후폭풍으로 날아간 게 한 열 배 정도는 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테더 시총이 약 백조 원입니다. 물론 지금은 약 한 십이조 원 정도 빠져서 뭐 구십조 원 정도 되는데, 이게 무너진다? 그러면은 구백조짜리 핵폭탄이 터지는 거죠. 특히 테더는 스테이블 코인 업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볼 때 때 옛날부터 다 테더로 다들 교환을 했거든요. 그리고 DeFi 같은 데도 다 테더로 예치돼 있고, 그래서 그 위상을 볼 때는 열 배 이상의 후폭풍이 불 수 있다. 그러니까 천조 원 이상이 무너지는 대규모 사태가 나지 않을까 추측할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반박은 뒤에서 다루기로 하고, 이 스테이블 코인이 왜 흔들리냐, 이거 갑자기 왜 문제지? 라는 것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테더는 유에스티와 다르게 담보를 가지고 달러를 사실상 보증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유에스티는 우리는 알고리즘으로 보증을 해 라고 한다면 테더는 아 우리 뒤에 담보 있어, 이런 느낌이죠. 그렇다면 테더를 발행한 만큼 테더 재단은 달러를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담보가 있어요. 코인을 갖고 와서 어, 달러 주세요 하면은 달러를 줄 수 있으니까 달러가 최소한 테더만큼은 다 있어야겠죠. 그래야 나중에 테더 안 써, 다 돌려줘 하면은 그 사람들의 모든 테더를 다 달러로 돌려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테더는 과거부터 끊임없이 의심을 받아왔습니다. 왜냐면 테더가 말했지만 시총이 백조예요. 무려 백조 원. 그러니까 백조짜리 현금을 가진 재단이 있다? 이거는 정말 엄청난 거죠. 현금성 자산을 백조 가진 곳이 뭐 우리나라에서도 흔치 않을 것 같은데, 블록체인, 뭐 탈중앙화 이런 걸로 지갑은 투명하지만 테더 재단이 갖고 있는 재산은 우리가 볼 수가 없으니까 생긴 일이죠. 특히 테더는 비트파이넥스라는 거래소와 거의 한 몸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가 달러도 없는데 마구 테더를 찍은 거 아니냐, 그래서 니네가 사실은 테더를 다 갖고 가서 돌려줘 하면은 돌려줄 돈 없는 거 아니냐라는 의구심이 첫 번째. 두 번째 의구심은 달러도 없는데 니네가 마구 찍은 이 테더를 이용해서 비트코인 가격을 띄운 것 아니냐는 의혹도 있습니다. 이 말하자면 거대한 거래소인 비트파이넥스도 내 거, 테더도 내 거, 그러면 둘 다 야바이꾸처럼 이렇게 돌리고 돌려서 니네가 다 먹는 거 아니냐 이런 거죠. 어차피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수수료도 많이 먹고 그럼 거래소는 계속 좋은 일 뭐 이런 거 아니냐는 의혹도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게 테더가 최근에 더 계속 관심을 받은 게 이천이십일 년 중국 부동산 재벌 헝다가 파산위기에 몰린 소위 헝다 사태가 터지자 테더에 불똥이 튄 경우도 있었습니다. 갑자기 중국 부동산에 테더가? 라는 생각이 들죠. 테더도 운영을 해야 되니까 이 자산을 현금 외에도 미국 국채나 회사채 등으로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뭐 소위 소정의 이자를 먹고 그걸로 뭐 운영비를 댈 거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여기서 테더가 가진 회사채 중에서 헝다 회사채가 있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테더는 계속 우리는 헝다 회사채 없어 라고 얘기는 하는데 시원하게 문서 한번 까서 제가 한 오 분 보여드릴까요? 뭐 이런 패기는 없었습니다. 시원하게 장부를 안 까니까 최근 유에스티가 폭락하면서 테더에 대한 불안감으로 depegging이 꽤 심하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 depegging이란 건 일 테더를 갖다 줘도 시장에서 일 달러를 보증을 하지 못하는 상태인 거죠. UST 사태로 시장이 공포를 느껴서 아 유에스티고 테더고 이 스테이블 코인 다 짜증나, 내 돈 내놔 라는 느낌으로 루나 사태 직후에 대략 일 테더에 영 점 구사 달러 정도까지 내려갔고 시총도 약 십이조 원 정도 증발했습니다. 그 테더 뱅크런 대열에는 저도 있었는데요. 뭐 안 끼는 데가 없네 너는. <laughs> 그런 짤 있잖아요. 저쪽 집이 무너졌다고 해서 구경하러 갔죠. 근데 보고 오니 우리 집이 무너진 거예요. 보자마자 눈물이 났어요. 하여간 루나가 무너졌다고 해서 다 끝났다 하고 오니까 테더도 불타고 있는 겁니다. 물론 그 전에 저는 환매를 했습니다만 저는 테더를 꽤 갖고 있었는데 그래서 에라 하고 다 현금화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현금화를 하고 몇 시간 뒤에는 영 점 구사 달러까지 가서 와 진짜 테더도 망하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최근에는 다시 거의 일 달러로 이제 회복을 하긴 했습니다.
하여간 이게 근데 미국에서도 좀 문제가 되고 있었나 봐요. 하긴 이 백조를 현금이나 채권만 들고 있는 거대 기업이 도대체 뭘 들고 있나 궁금하긴 하죠. 그래서 난데없는 헝다를 들고 있나 뭘 들고 있나 뭐 누구나 궁금할 텐데, 그래서 오월 십팔일 수요일 미국 뉴욕 법원에서는 테더가 제기한 소송이 기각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소송이냐면 우리 준비금을 비공개하게 해달라고 한 소송이었는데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핀볼드라는 곳에 따르면 일반인들이 도대체 너희 테더, 너희 준비금 뭘로 갖고 있는지 공개해 라고 소송을 했나봐요. 그래서 테더가 뉴욕 법원에 우리 공개 안 하도록 해줘. 왜냐? 우리는 이거 비트파이넥스하고 같이 상당한 비용을 들여서 만든 건데 그냥 공개하면 경쟁사에게 비밀 제공하는 꼴이다, 뭐 이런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소리 말라고 하면서 법원 결정으로 테더가 계좌를 까게 됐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뭐 이거 깐 것도 의혹이 있죠. 뭐 진짜 장부가 아니다, 뭐 이런 주장도 있는데 저는 여기까지는 믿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제가 얘기한 내용은 테더가 공개한 보고서를 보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다른 기사를 보면은 숫자가 상당히 다릅니다. 그래서 뭐 제가 본 거랑 다른 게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저는 이제 테더 재단이 공식 홈페이지에 공개한 자료를 보고 얘기를 드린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쨌거나 테더가 뭐 위험하다 혹은 외신에서도 안 좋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뒤에 약간 긍정적인 내용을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심하셔야 된다. 유에스티나 루나가 뭐 시총 팔 위 하던 코인이 이렇게 한 방에 날아갈 줄 몰랐잖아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조심해야 하는 건 사실이다. 이런 정도는 미리 얘기를 드립니다. 어쨌거나 뭐 이런 여파 때문인지 테더가 깐 장부를 보면은 평가일이 삼월 삼십일일이에요. 오월 십구일에 공개된 건데 가진 재산이 팔백이십사억 달러, 우리 돈 대략 백조 정도 될까요? 그때 발행된 테더가 대략 팔백이십일억 달러로, 그러니까 삼억 달러 정도, 삼천억 정도는 재산이 더 많았던 거죠. 그러니까 뭐 자산보다 더 많이 발행했다, 무한복사기라고 하면서 뭐 나스닥이 돈 복사기라고 하는데 테더가 진짜 복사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사실이 아니었던 거라고 볼 수 있죠. 물론 그 자산 구성이란 게 더 중요하겠죠. 자산을 깐 걸 보면 미국 국채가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깝습니다. 사십칠 퍼센트 정도 되고요. 기업 어음이 대략 이십사 퍼센트 정도고 이 비율도 계속 줄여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분기 보고서에서는 아마 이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간 비율로 반영이 될 거라고 하네요. 나머지가 뭐 이거저거 있는데 세부 내역을 공개하지 않아 의문을 완전히 해소한 건 아니고, 물론 이 기업 어음에 헝다 어음이 있을 수도 있고, 아마 이런 불안감에는 테더가 백 퍼센트 현금성 자산을 갖고 있는 건 아니다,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기업 어음을 갖고 있지 않냐 뭐 이런 것 같은데, 어쨌거나 오십 퍼센트 가까운 미국 국채, 뭐 이건 망하면 세상 망하는 거니까 괜찮다 치고, 물론 기업 어음이 좀 많긴 합니다만 그래도 은행도 다 현금 가지고 있는 건 아니니까 어쨌거나 한숨 돌린 느낌입니다. 테더도 이 자산 내역 공개를 홈페이지에 딱 띄워놓고 약간 의기양양한 말투로 테더 씨티오 최고기술 책임자가 테더는 투명성에 대한 지속적인 노력의 일환으로 현재와 미래에 우리 장부를 공유하게 되어 기쁩니다, 뭐 이런 소리를 하는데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검정 고무신의 그런 짤 기억하시나요? 우리 아버지는 미국 갔어, 곧 돌아오실 거라고 하니까 패드리퍼가 바보야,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이렇게 몰아붙이는데, 그때 진짜 미국 간 아버지가 교실에 등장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거보다는 약간 좀 구차한 느낌이긴 한데, 어쨌거나 꺼진 불도 다시 보자는 생각에 사람들은 테더보다는 미국 나스닥에 상장돼 있는 코인베이스가 키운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이동을 하기도 하는데요. 아무래도 아, 테더 자꾸 흔들리는 거 보니까 미심쩍어. 아, 차라리 상장돼 있는 회사가 밀어주는 유에스디씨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믿자, 뭐 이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더는 계속 시총이 줄고 있는데 아까 십이조 원 정도 줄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유에스디씨라는 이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그럼 테더 얘기를 왜 했냐? 왜 했죠? 어, 뭐 어쨌건 <laughs> 어쨌거나 뭐 실제로 테더가 뭐 완벽히 위험한 상황은 아닌 것 같다. 근데 왜 테더 얘기를 했냐? 일단은 테더가 터지면 엄청난 충격이 올 수 있다. 그리고 테더가 재산을 공개를 해서 약간의 그 의구심은 덜어냈지만 그럼에도 세부 내역을 공개하지 않아서 우려가 완전히 매우 클리어하게 사라진 건 아니다. 이런 정도는 알았으면 좋겠다는 내용으로 공유를 해봅니다. 그리고 뭐 미국의 뉴스를 보면은 테더의 뭐 재산 내역을 관리하는 사람이 카리브해에 있는 조세 피난처죠. 여기에 직원이 세 명밖에 없다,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는데 아주 테더가 위험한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냥 뭐 그 정도 공유를 할까 하는데, 이게 왜냐면 지금 유에스티라는 엄청나게 큰 이십조 원 이상 되는 스테이블 코인이 무너지니까 다른 스테이블 코인들이 다 의심의 눈치를 보고 있다. 이런 정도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테더가 무너져도 코인 전체 시장이 무너진다는 것에는 뭐 반박도 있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과거 테더의 pegging이 무너졌을 때도 테더가 무너진다는 의혹이 나자 저는 이제 돈 빼고 나왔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그 코인충들은 나 이제 다신 코인 안 해가 아니라 비트코인으로 그냥 바꾸는 수요가 늘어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코인충들은 결국 그 코인 속에서, 그 메타버스 속에서 살아야 하는 걸까요? 하여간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는 경우도 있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테더의 시총이 크다고는 해도 그래도 코인 전체 시총에 비하면 별거 아니다. 이 시장이 워낙 커졌으니까 테더 하나 무너진다고 해서 무너질 시장이 아니다. 이젠 뭐 대마다 뭐 이런 의견도 있는데, 마지막으로 뭐 이런 궁금증이 또 들겠죠. 아, 저놈 저것도 테더 환매 뱅크런 사태에 합류하면서 또 손해본 거 아니냐. 이거는 좀 어, 지금으로 보면은 이익을 좀 봤습니다. 왜냐면 제가 영 점 구구에서 영 점 구팔 정도에 환매를 했는데 그때 환율이 거의 천삼백 원에 달할 정도로 높은 데다가 김치 프리미엄, 그러니까 국내에서의 코인 시장의 가치가 약 오 퍼센트 이상 높아질 때라 지금 만약에 판다 하는 것보다는 수익을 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루나 날린 거에 비하면 소소한 콩고물 정도죠. 뭐 이걸로 뭐 인생 바뀔 정도는 아니고 그냥 용돈벌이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 제가 날리는 것을 굉장히 기대했던 사람들에게 실망을 준 것 같아서 아쉽고요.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는 어쩌면 루나 얘기로, 또 어쩌면 주식 얘기로 한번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루나 얘기를 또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도대체 루나 얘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오늘은 여기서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십만 가자!